네트워크 RTK를 사용하기 위해서 서버에 접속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ptivate 홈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핸드폰 모양의 아이콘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선택하시게 되면 왼쪽 밑에 서버 mount라고 하는 형태의 아이콘을 선택하십니다. 자, 이 사용 서버에는 세 가지 서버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요. 우선 VRS와 FKP는 국토지리정보원에서 운영하는 상시관측소를 접속해서 보정신호를 받아서 위치를 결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GNSS는 국가에서 운영되고 있는 모든 상시관측소에 접속해서 위치를 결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VRS와 FKP, GNSS 접속 방법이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이 사용 서버를 접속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원활하게 GPS 측량이 가능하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VRS에 관련된 내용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VRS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 소스를 선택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사용되는 서버는 보정신호는 RTCM31이라고 하는 형태의 보정신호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VRS의 경우에는 기존에 가장 먼저 사용됐던 서버인데요. 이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면 사용자가 1200명만 동시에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1200명의 수가 채워지게 되면 이 서버에 접속이 되지 않는 그러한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VRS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다음 FKP로 넘어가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FKP는 사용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FKP에 쉽게 접속해서 데이터를 보정신호를 받아서 위치를 결정하실 수 있고요. 지리원에서도 최근에 이 FKP를 좀 사용할 것을 아마 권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FKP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소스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서버가 바뀌게 되면 그 서버에 접속해서 소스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소스를 무조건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VRS32를 선택하십니다. VRS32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기존에는 GPS와 또 글로나스 이 두 가지 위성만 우리가 받아서 보정 신호를 받아서 위치를 결정했던 방식이라고 하면 지금 VRS32는 베이두, 중국 위성이 지리원에서 보정신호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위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장애물이 많은 지역들이나 또는 그 밖에 GPS가 수신이 잘 되지 않는 지역이라고 할지라도 픽스가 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점 참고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VRS32를 선택하셔서 확인을 누르시고 또한 서버를 선택하시면 가능하십니다. 다음으로 GNSS 서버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GNSS 서버를 선택하시는 거는 기존에 있는 VRS와 FKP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GNSS는 지금 현재 측량하고자 하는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상시관측소를 바로 직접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자, 어떻게 하실 수 있냐면 GNSS 선택하시고 당연히 소스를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전국에 운영되고 있는 상시관측소의 정보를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면 내가 측량하고자 하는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상시관측소가 어떤 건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검색해보지 않는 이상. 그래서 여기에 정렬을 선택하셔서 기본값이 아니라 거리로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은 GPS가 연결돼 있어서 확인할 수 없지만 가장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상시관측소를 기준으로 해서 정렬을 해주게 됩니다. 거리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시죠? 거리. 그래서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상시관측소까지의 거리를 표현해 주는 거고요. 아마 우리가 측량에서 다 측량학을 다 공부를 해 보셨겠지만 보통 기본 10km 이내에는 평면으로 봅니다. 그죠? 예. 그래서 거리가 10km 이상 넘어가게 되면 실제적으로 좀 측량하는 데 있어서 오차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리가 더 멀면 멀수록 비례해서 훨씬 더 많은 오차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좀 특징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RTCM 31이 있고 RTCM 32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RTCM 31은 기존에 있던 GPS와 글로나스, 미국 위성과 러시아 위성만 받아서 위치를 결정하는, 보정신호를 받아서 위치를 결정하는 방식의 보정신호입니다.
자, 32는 GPS, 글로나스, 베이두, 중국 위성까지 수신을 받아서 보정 신호를 받아서 위치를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라이카 장비의 경우에는 무조건 RTCM 32 중국 위성까지 수신을 받아서 위치를 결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RTCM 32를 선택하셔서 확인을 누르시면 훨씬 더 좋은 수신 데이터를 가지고 위치를 결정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서버에 접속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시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핸드폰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셔서 스트리밍 시작을 누르셔야만 그 상시관측소에 연결이 되고 보정 신호를 받아서 위치를 결정받고 그리고 나서 측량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서버에 접속하는 방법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